매일매일 어휘 학습지 서른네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사, 전치사 구분하는 거다, 그죠? 얘네들은 뭡니까? 다 접속사죠. 얘네들은 전치사. 이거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이거 뒤에는 명사나, 그죠? 명사 구가 온다는 거죠. 어, 짝을 맞추어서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죠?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니까. 음. 자, 요거는 얘네들만 좀 기억해요. 얘네들은 뭐다? 접속사로 사용된 거고, 그죠? 부사고. 얘네들은 뭐다? 전치사로 사용된 거라는 거. 어. 또 의미상으로도 구별해야 되고, 그죠? 어. 또 모양이 조금 다르다, 그죠? 조금 다르다, 그죠? 좀 같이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그죠? 비난에도, 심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뭐로부터? 전 세계로부터. 뭐 때문에? 그 테러의, 그 테러 때문에 생기는 심한 전 세계로부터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중동 아시아에서, 그죠? 이슬람은 두고 있다. 높은 가치를 어디에? 정의에, 자박에요, 그죠? 정의에, 그죠? 그 가치를 두고 있다, 그죠? 자, 지금 어떻습니까? although 쓰면 주어 동사하고 명사구 써야 되잖아요. 그럼 저기서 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요까지 길게 나왔지만 실제로 뭡니까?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 결국 뭐다? 명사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뭐다? despite가 되는 거죠. 그죠? 음. 비록 나의 운전면허증이, 그죠? 치, revoke, 취소되었다. 그죠? 취소되었을지라도 나는 뭐한다? 그죠? 어, 견뎌낼 것이다. 그죠? 어디가 어떠한 악도 견뎌낼 것이다. 뭘 향한? 너를 향한. 게다가, 그죠? 게다가, besides, 그죠? 어, 이건 뭐뭐, 이, 그죠? 옆에 이 말이에요. 게다가, 그죠? 어, 나는 뭐한다? 존경할 것이다. 너의, 그죠? 내부 고발을, 그죠? 나는 존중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Whistleblowing, 그죠? 어, 내부 고발이란 말이라는 거 좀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호각을 보는 거, 그죠? 음. Revoke 뭐다? 꾸짖다, 그죠? 취소하다, 그죠? 어, revoke. 그 다음에 benevolence가 자비심, 자애, 그죠? Compassion, 그죠? 어. Mercy, 그죠? 인의예지라는 게 있죠, 그죠? Benevolence, 그 다음 의가, 그죠? 정의로움이 rightness, 그죠? 예의가 propriety, 그 다음에 지가 지혜, wisdom, 그리고 sincerity가 신, 믿을 신, 그죠? 요같이 그냥 한 재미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죠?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Revoke가 뭐다? 폐지하다, 그죠? 음. 그 다음에 abolish, repeal 많죠, 그죠? 폐지하다, abrogated, 그죠? 음. Malice가 뭐다? 악의, 적이 이런 거죠, 그죠? Spite, 그죠? Ill will 이런 말도, 그죠? 음. Animosity, 그죠? 음. 악의.
탐은 정말로 지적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는 뭐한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어떤 문제? Getting his get across가 뭐다? 의견 따위를 뭐한다? 건네다, 전달하다. 그죠? 건네다, 전달. Get across. 그죠? Get idea, 뭐뭐 idea, 그죠? 어, opinion across 하면 아이디어를 뭐 전달하다, 의견을 전달하는데 뭐한다? 문제가 있다. Why can't you your sister? 왜 너와 너의 여자 자매는 get along 잘 지내지 못하니? Get along 뭐다? 잘 지내잖아. 왜 먼저 잘 못 지내고 맨날 싸우니, 그죠? 뭐 이런 말들 다 그런 것 같아요. 형제 자매들끼리 싸우는 거는, 그죠? <laughs> 근데 또 필요할 때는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죠? 역시 어휘학습은 반복이 최고라는 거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